쟁반짜장, 쟁반짬뽕입니다. 와, 진짜 맛있는데? Hi, 리비입니다. 오늘은 쟁반짜장, 쟁반짬뽕입니다. 요 쟁짜, 쟁짬으로 이렇게 섞어 먹는 거를 봤는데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쟁반짜장 곱빼기, 쟁반짬뽕 곱빼기로 시켰는데 곱빼기가 진짜로 더블이 와버렸네요. <laughs> 너무 양이 많네. 단무지, 크림새우, 그리고 여기는 실비김치랑 jjambbong 국물입니다. 음. 원래 섞어서 먹고 싶었던 거였는데 어, 조금 먹고 섞어야 될 것 같죠? 잘 먹겠습니다. 실비김치랑 음. 이번엔 쟁반 짬뽕. 짱 맛있다. 음, 음, 매콤해요. 진짜 맛있다. 음, 와, 진짜 맛있는데?
이건 중앙 섞어서. 얘는 이제 크림새우. 실비랑 이제 다 섞었습니다.
이거 면은 거진 끝이고 야채랑 해물이 많아요. 요거 밥 하나 비벼 먹을게요. 아이고, 밥 데워올게요. 이렇게. 아니, 건더기가 엄청 많네.
저는 제 한계를 잘 아는 편인데, 음, 이거를 완전 남김없이 싹싹 긁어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, 지금. 음. 음. 쟁짜, 쟁짬 둘 다 엄청 맛있었고, 특히 쟁짬이 매콤해가지고 진짜 맛있었어요. 음. 실비김치를 그래서 생각보다 별로 안 먹었네요. 얘가, 얘가 진짜 매콤했어요. 음. 남은 거는 제가 락앤락 같은 데 넣어놨다가 이따 저녁으로 먹을게요. 음. 선방했다, 그래도 이 정도면은. <laughs> 네. 그러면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었고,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 여기서 끝.